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마지막 단원이에요. 그래서 가까운 수 만들기라고 해서 표현이 되는 건데요. 이거 말고 또 있나? 네, 하나 더 있나요? 네. 아, 곱셈 파트에 있구나. 네네. 자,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하실 때 처음에 주사위나 뭐 이렇게 저는 이제 아이스크림 막대바 밑에다가 숫자를 써가지고 애들 보고 뽑기를 시키는데 주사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2하고 6이 나왔다. 그럼 목표수를 정하게 해요. 26이 돼도 좋고요. 62가 돼도 좋아요. 이거 두 자릿수니까. 그래서 애들이 자, 출발을 하는 거예요. 자, 처음에 나는 목표수가 나는 26이야. 처음에 수가. 주사위를 굴려서 세 칸을 가면 빼기 10을 해요. 그러면 16이죠. 더하거나 빼서 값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요. 다시 처음부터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26인데 세 칸 나왔어. 그러면은 16. 그 다음에 뭐 쭉 해서 이렇게 왔어요. 자, 했는데 이 여기에서 시작이 여기 도착이 저기구나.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쭉 왔어요. 왔는데 얘가 도착 지점까지 왔는데 얘는요, 도착에 딱 떨어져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기에 있다가 주사위가 3개가 나오면 그냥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돼요. 해서 나왔는데 내가 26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판을 다 거치다 보니까 마지막에 온 수가 88이었던 거예요. 근데 처음에 선생님이 목표수를 120에 가까운 수를 만드는 사람이 이겨 라고 얘기를 해줬던 거예요. 그럼 나는 88이 나왔는데 제일 먼저 나왔기 때문에 보너스 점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내가 근데 88이거든요. 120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나 여기서 뭘 선택해야 될까요? 플러스 50 할까요? 30 할까요? 좋아요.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88이라 그랬나요? 88이면 저거 30을 골랐어요. 그러면은 118이죠. 120에 가까운 수가 됐죠. 나는 1번으로 나왔기 때문에 선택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두 번째로 나온 친구가 딱 봤더니 걔가 마지막 계산의 결과가 60, 뭐 예를 들어 5였던 거예요. 그럼 얘는 뭘 골라야 되죠? 50을 골라야 되죠. 근데 만약에 얘가 69였어요. 그래도 얘 50 고르겠죠. 아까 얘를 이겼죠. 왜냐면 걔는 118이고 난 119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다 통과해봐야 알아요. 누가 이겼는지 졌는지는 통과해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실 때 선생님이 목표수를 먼저 정해주시고 주사위를 굴리게끔 해주시는 거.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나왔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가까운 수를 만들어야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